우주의 신비로운 유령 입자, 뉴트리노를 통한 별과 암흑 물질의 이해에 관한 서사. 광활하고 광활한 우주의 직물 속에는 인간의 감각으로는 포착할 수 없고 일반적인 물질과의 상호작용이 극도로 희박하여 마치 투명한 망령처럼 존재하는 입자들이 있다. 바로 이들이 우리가 뉴트리노라고 부르는 현대 물리학의 가장 심오한 미스터리 중 하나를 푸는 열쇠를 쥐고 있는 존재들이다. 뉴트리노는 가만히 서 있는 인간의 몸을 초당 수백조 개가 아무런 저항 없이 통과해 가지만 우리는 그 존재를 거의 의식하지 못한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뉴트리노는 종종 유령 입자라는 낭만적이면서도 경외심을 자아내는 별명으로 불리는데, 이 별명은 그들의 본질과 우리가 그들을 탐지하기 위해 기울여야 하는 엄청난 기술적 노력을 정확하게 대변한다. 뉴트리노 연구는 단순히 새로운 입자를 발견하는 수준을 넘어섰다. 이는 항성 진화의 가장 격렬한 순간, 즉 초신성 폭발의 내부 메커니즘을 직접 관찰하고 우주를 지배하지만 그 정체를 알 수 없는 암흑 물질의 본질에 다가서는 근원적인 탐구이기 때문이다. 뉴트리노의 역사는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이 시공간의 구조를 재정의하고 양자 역학이 원자 이하의 세계를 설명하기 시작한 20세기 초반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그러나 뉴트리노의 존재에 대한 첫 번째 강력한 이론적 제안은 볼프강 파울리가 핵베타 붕괴 과정에서 발생하는 에너지 보존 법칙의 불일치를 설명하기 위해 사적인 서신을 통해 제시한 것이다. 당시 핵물리학자들은 방사성 원소의 붕괴 시 방출되는 전자의 에너지가 일정하지 않고 연속적인 스펙트럼을 보인다는 사실에 직면했다. 이 현상은 기존의 에너지 보존 법칙의 정면으로 위배되는 것처럼 보였다. 파울리는 이 에너지 손실이 아직 발견되지 않은 질량이 거의 없고 전하가 없는 입자에 의해 운반되고 있을 것이라고 추론했다. 그는 이 가상의 입자를 중성미자라는 뜻의 독일어인 노이트리노, 눌리노라고 명명했다. 이 제안은 너무나 파격적이고 실험적으로 검증하기 어려워 보였기 때문에 처음에는 동료 과학자들 사이에서 회의적인 시선을 받았다. 이러한 이론적 예측이 실제 실험으로 입증되기까지는 거의 30년의 세월이 흘렀다. 엔리코 페르미가 베타 붕괴 과정의 수학적 틀을 완성하며 뉴트리노 이론을 더욱 정교하게 발전시켰지만 실질적인 검출은 클라이드 코안과 프레드릭 라이네스가 수행한 획기적인 실험에서 이루어졌다. 이들은 거대한 물탱크를 사용하여 핵반응로에서 방출되는 엄청난 양의 반 뉴트리노를 탐지하는 데 성공했다. 이 실험의 핵심은 역베타 붕괴라고 불리는 반응, 즉 반뉴트리노가 수소 원자핵 내부의 양성자와 충돌하여 중성자와 양전자를 생성하는 현상을 이용한 것이다. 이 검출은 뉴트리노가 실제로 존재하며 우리 주변의 모든 곳에 끊임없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음을 증명한 기념비적인 사건이었다. 이후 뉴트리노는 표준 모형의 핵심 구성 요소로 자리매김하게 된다.
표준 모형에 따르면 뉴트리노는 레프톤 계열에 속하며 전자, 뮤온, 타우 입자와 짝을 이루는 세 가지 종류, 즉 전자 뉴트리노, 뮤온 뉴트리노, 타우 뉴트리노가 존재한다고 예측되었다. 이들은 약한 핵력과 중력에 의해서만 상호작용하며 전자기력이나 강한 핵력과는 전혀 무관하다. 초기에는 뉴트리노가 질량이 0이라고 가정되었는데 이는 표준 모형의 우아함과 일치하는 방식이었다. 하지만 이 가정은 20세기 후반에 들어서면서 가장 충격적인 발견 중 하나에 의해 완전히 뒤집히게 된다. 바로 뉴트리노 진동 현상이다. 태양은 엄청난 양의 전자 뉴트리노를 생성하며 지구는 이 입자들의 홍수 속에 잠겨 있다. 초기에 수행된 태양 뉴트리노 측정 실험, 특히 돈 클라이드먼이 이끈 홈스테이크 실험은 태양에서 오는 전자 뉴트리노의 수가 표준 태양 모델이 예측한 수의 약 3분의 1에 불과하다는 충격적인 결과를 지속적으로 보고했다. 이 태양 뉴트리노 문제는 수십 년 동안 물리학자들을 괴롭혔다. 만약 태양 모델이 틀렸다면 핵융합 과정에 대한 우리의 근본적인 이해가 흔들릴 것이고, 이는 곧 별의 에너지 생성에 대한 우리의 이해 전체를 재검토해야 함을 의미했다. 이 딜레마는 뉴트리노가 질량을 가지고 있으며 서로 다른 맛깔 사이를 변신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해결되었다. 즉, 태양 중심부에서 발생한 전자 뉴트리노가 지구로 오는 과정에서 일부는 뮤온 뉴트리노나 타우 뉴트리노로 변형되어 우리가 검출하는 전자 뉴트리노의 수가 줄어들게 된 것이다. 이 현상은 양자 역학의 파동적 특성과 관련이 깊으며 입자의 정체성이 고유한 양자 상태와 분리되어 있음을 보여준다. 뉴트리노가 질량을 가진다는 것은 표준 모형의 가장 근본적인 가정 중 하나가 틀렸음을 의미했으며, 이는 입자 물리학의 다음 장을 열어젖히는 계기가 되었다. 비록 이 질량이 우리가 알고 있는 다른 입자들에 비해 극도로 작을지라도 0이 아니라는 사실 자체가 현대 물리학의 근간을 뒤흔들기에 충분했다. 정확히 얼마만큼의 질량을 가지는지 측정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현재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하고 정교한 지하 실험 시설들을 운영하고 있다. 캐나다의 서드베리 뉴트리노 관측소, 일본의 슈퍼 카미오칸데, 그리고 이탈리아 그란 사소 국립연구소의 오페라 실험 등이 그 대표적인 예시들이다. 이러한 거대한 검출기들은 우주에서 오는 뉴트리노뿐만 아니라 지구 대기권 상층부에서 고에너지 우주선이 충돌할 때 생성되는 대기 뉴트리노, 그리고 지구 내부의 방사성 원소 붕괴에서 나오는 지구 뉴트리노까지 포괄적으로 연구한다. 특히 초신성 뉴트리노 검출은 뉴트리노 천문학의 꽃이라고 할 수 있다.
별이 자신의 생의 마지막 순간에 초신성으로 폭발할 때 별의 중심핵은 엄청난 중력 붕괴를 겪으며 중성자별이나 블랙홀을 형성한다. 이 과정에서 별 전체 질량의 약 4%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순수한 뉴트리노 형태로 방출된다. 이 에너지는 태양이 평생 동안 방출할 에너지 총량보다 많을 정도이다. 천문학자들은 광학 망원경을 통해 초신성 폭발의 빛을 관측하지만 이 빛은 별의 외피가 팽창하고 식으면서 비교적 느리게 도달한다. 그러나 뉴트리노는 전자기력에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폭발의 순간, 즉 핵이 붕괴하고 충격파가 외부로 전달되는 그 찰나의 순간에 거의 즉각적으로 방출되어 지구로 날아온다. 1986년 대마젤란 은하에서 발생한 초신성 187A 사건은 인류가 최초로 초신성 폭발의 내부를 직접 들은 사건으로 기록된다. 당시 일본의 가미오칸데와 소련의 바이칼 기하학적 장치 등 전 세계의 뉴트리노 검출기들이 짧은 시간 간격 동안 수십 개의 뉴트리노를 포착했다. 이 데이터는 폭발 직후 별의 핵이 중성자별로 붕괴하는 과정이 이론적 예측과 일치함을 보여주었으며 뉴트리노가 별의 죽음의 역학을 이해하는 데 결정적인 정보를 제공한다는 것을 확고히 했다. 만약 미래에 우리 은하 근처에서 또 다른 초신성이 폭발한다면 뉴트리노는 빛보다 몇 시간 혹은 며칠 먼저 도착하여 우리에게 임박한 우주적 사건을 경고해 줄 것이다. 이러한 항성 연구를 넘어 뉴트리노는 우주론과 입자 물리학의 가장 큰 난제 중 하나인 암흑 물질의 비밀에 접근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우주를 구성하는 전체 물질 에너지 밀도 중 약 5%만이 우리가 아는 일반 물질, 원자, 별, 가스 등이며 약 27%는 암흑물질, 그리고 약 70%는 암흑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 현재 우주론의 정설이다. 암흑물질은 은하의 회전속도 곡선, 중력 렌즈 효과, 그리고 초기 우주의 우주 배경 복사 패턴 등을 통해 그 존재가 명백히 입증되었으나 표준 모형의 입자들 중 그 무엇과도 일치하지 않는다. 뉴트리노 자체는 질량을 가지고 있으므로 우주의 거대 구조 형성에 중력적으로 기여하는 것은 분명하다. 그러나 뉴트리노는 상대론적 속도, 즉 빛의 속도에 가깝게 움직이는 뜨거운 암흑 물질로 분류된다. 이들의 속도 때문에 뉴트리노는 작은 규모의 구조, 예를 들어 작은 은하단이나 구형 은하의 형성을 방해하는 경향이 있다. 우주론적 시뮬레이션은 은하와 은하단이 관측된 것처럼 복잡하고 계층적인 구조를 형성하려면 암흑 물질이 대부분 느리게 움직이는 차가운 암흑 물질이어야 함을 강력하게 시사한다. 따라서 뉴트리노는 암흑 물질의 전체 구성 요소 중 일부일 수는 있지만 우리가 찾고 있는 주요 구성 요소는 아닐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뉴트리노 연구가 암흑 물질과 연결되는 또 다른 흥미로운 지점이 있다.
그것은 바로 비활성 뉴트리노 또는 오른손잡이 뉴트리노의 가설이다. 표준 모형에서는 뉴트리노가 왼손잡이 성향만 가진다고 가정하는데, 이는 뉴트리노가 질량을 가지기 위해 힉스 메커니즘과 유사한 메커니즘을 통해 질량을 얻었을 것이라는 시소 메커니즘으로 설명될 수 있다. 이 시소 메커니즘에 따르면 매우 무거운 질량을 가진 오른손잡이 뉴트리노가 존재할 수 있으며, 이들이 존재한다면 이는 경량의 우리가 알고 있는 뉴트리노와 짝을 이루어 그 질량을 설명할 수 있다. 이 가상의 오른손잡이 뉴트리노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며 강한 핵력에 반응하지 않으므로 암흑 물질의 유력한 후보 중 하나가 될 수 있다. 만약 이들이 실제 존재한다면 이는 표준 모형을 넘어서는 새로운 물리학, 즉 이 입자 물리학의 확장된 지평을 열게 됨을 의미한다. 이러한 입자의 탐지를 위해 과학자들은 테라전자볼트 이상의 초고에너지 영역에서 충돌 실험을 하거나 혹은 그들이 매우 느리게 움직이는 암흑 물질처럼 행동할 가능성을 탐색하고 있다.
The exoplanet has liquid water on both the day side and the night side.
뉴트리노의 특성을 더욱 깊이 파헤치는 것은 단순히 입자 자체의 성질을 이해하는 것을 넘어 우주의 가장 기본적인 질문들에 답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예를 들어 우주의 물질과 반물질 비대칭의 기원이다. 빅뱅 직후 우주는 물질과 반물질이 거의 동일한 양으로 생성되었을 것으로 추정되지만 오늘날 우리가 관측하는 우주는 거의 순수한 물질로 이루어져 있다. 물질이 반물질보다 미세하게라도 더 많이 살아남은 이유, 즉 바리온 생성 문제는 현대 물리학의 중대한 미해결 과제이다. 뉴트리노는 이 문제 해결의 열쇠를 쥐고 있을 수 있다.
Hot Jupiter planets have vaporized metals, for example, sodium, potassium, in their atmospheres.
만약 뉴트리노가 반물질인 반뉴트리노와 완전히 대칭을 이루지 않는다면, 즉 CP 대칭성이 뉴트리노 영역에서 심각하게 깨진다면, 이는 초기 우주에서 물질이 반물질보다 우세하게 살아남는 메커니즘을 제공할 수 있다. 이러한 CP 위반을 측정하기 위한 노력이 현재 진행 중이다. 특히 일본의 KPI 3파이 실험과 현재 건설 중인 일본의 고에너지 양성자 가속기 J-PAV 기반의 T1, T2K 실험을 넘어서는 차세대 실험들은 뮤온 뉴트리노와 반뮤온 뉴트리노 사이의 진동 확률 차이를 정밀하게 측정하려고 시도한다. 만약 전자 뉴트리노와 뮤온 뉴트리노의 진동에서 측정된 CP 위반의 정도가 이론적으로 예측되는 수준을 넘어선다면 이는 바리온 비대칭을 설명할 수 있는 새로운 물리학의 징후로 해석될 것이다. 이 연구는 단순히 입자 하나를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존재의 근원적인 이유를 탐색하는 여정인 셈이다. 뉴트리노의 종류와 그 특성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나타난 또 다른 과학적 발견은 극저온 물리학과 고급 재료 과학의 발전을 촉진시켰다.
뉴트리노 검출은 본질적으로 매우 희귀한 사건을 포착하는 것이므로 이를 위해 극도로 민감한 검출기가 필요하다. 슈퍼 카미오칸데와 같은 대형 수영장형 검출기는 순수한 물을 가득 채우고 그 물을 통해 입자가 통과할 때 발생하는 미세한 체렌코프 복사를 포착하기 위해 수만 개의 초고감도 광전자 증배관을 사용한다. 이 광전자 증배관 자체의 효율과 잡음 제거 기술은 물리학 실험실의 경계를 넘어 첨단 디스플레이 및 기타 광학 기술에 응용되고 있다.
A tidally locked planet has a perpetual twilight zone.
한편 저에너지 뉴트리노를 탐지하기 위해 개발된 기술들은 더욱 흥미롭다. 예를 들어 이탈리아의 그란 사소 연구소에서 진행되는 다이아몬드 핵반응 측정 실험인 DIC, DAMA 실험은 암흑 물질의 연성 상호작용 가능성을 탐색하면서도 주변 물질에서 발생하는 배경 잡음과 뉴트리노의 상호작용을 구분하는 데 엄청난 어려움을 겪는다. 이러한 배경 잡음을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지하 깊숙한 곳, 즉 수 킬로미터 두께의 암석층 아래에 실험시설을 건설한다. 이 암석층은 지구 대기권과 우주선, cosmic ray에 의해 생성되는 뮤온과 같은 원치 않는 입자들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자연적인 방패 역할을 한다. 최근 몇 년간 뉴트리노 연구의 지평은 우주선 뉴트리노를 넘어서 태양계 내부로 확장되었다. 태양 내부에서 일어나는 핵융합 과정은 앞서 언급했듯이 전자 뉴트리노를 끊임없이 생산한다. 태양의 내부 구조와 에너지 생성 메커니즘을 이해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태양 내부의 수소-수소 반응뿐만 아니라 헬륨-수소 반응과 같은 다른 핵융합 경로의 비율까지도 뉴트리노 플럭스를 분석하여 역산하려 시도한다. 이로써 태양 물리학자들은 태양의 나이, 내부 온도 분포, 그리고 자기장 활동에 대한 더욱 정밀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된다.
Many Neptune planets have thick atmospheres that prevent starlight from reaching the rocky surface.
더욱 놀라운 것은 지구상의 원자로에서 나오는 인공 뉴트리노를 이용한 연구이다. 이러한 원자로 뉴트리노는 에너지가 비교적 낮고 그 기원이 완벽하게 알려져 있기 때문에 뉴트리노 진동 매개 변수를 매우 정밀하게 측정하는 데 이상적인 광원으로 사용된다. 원자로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검출기를 설치하고 원자로에서 방출된 뉴트리노가 거리를 이동하면서 다른 맛깔로 변하는 정도를 측정함으로써 우리는 앞서 언급한 질량 제곱 차이와 진동 각도를 더욱 정확하게 확정하려 한다. 이러한 기술은 미래의 뉴트리노를 이용한 우주통신이나 입자 빔 연구의 기반이 될 수도 있다. 뉴트리노의 질량에 대한 연구는 우리가 양자장론과 일반 상대성 이론을 통합하려는 시도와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뉴트리노의 질량이 0이 아니라는 사실은 표준 모형에 새로운 입자나 새로운 힘을 도입해야 할 필요성을 시사한다. 특히 중성미자가 그 자체의 반입자일 수 있다는 가설, 즉 마요라나 페르미온일 가능성은 아직 완전히 배제되지 않았다.
만약 뉴트리노가 마요라나 입자라면 이는 물리학에서 가장 근본적인 대칭성 중 하나인 페르미온 반페르미온 구분이 무의미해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유형의 입자를 찾기 위한 실험은 무중성미자 이중 베타 붕괴라는 극히 희귀한 현상을 탐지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이는 두 개의 중성미자가 동시에 방출되지 않고 두 개의 전자가 핵에서 방출되면서 질량 중심이 변하지 않는 현상으로, 이는 뉴트리노가 마요라나 입자의 경우에만 일어날 수 있다. 현재 XS, 지난, 기반 검출기들과 독일의 제노에프, GERDA 실험 등이 이 분야에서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다. 우리가 탐구하는 뉴트리노의 에너지는 그 기원에 따라 엄청난 범위에 걸쳐 있다. 태양에서 오는 뉴트리노는 메가전자볼트 수준의 비교적 낮은 에너지를 가지지만 초신성 폭발에서 오는 뉴트리노는 10에서 수백 메가전자볼트 범위에 분포한다. 반면 고에너지 우주선 충돌이나 은하 중심의 활동성 은하핵 AGN에서 오는 우주 뉴트리노는 엑사전자볼트, 즉 10의 24승 전자볼트에 달하는 상상할 수 없는 에너지를 가질 수 있다. 이러한 초고에너지 뉴트리노의 기원을 밝히는 것은 뉴트리노 천문학의 궁극적인 목표이다. 현재 아이스큐브 검출기는 남극 얼음 속 깊은 곳에 설치된 수천 개의 광센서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검출기는 고에너지 우주선 뉴트리노의 흐름을 성공적으로 포착하여 그 출처가 우리 은하 밖의 천체일 가능성을 강력하게 제시했다. 아이스큐브는 엑사전자볼트 급의 뉴트리노를 탐지하여 특정 방향에서 오는 비균일한 분포를 확인했으며, 이는 강력한 우주 가속 메커니즘이 작동하는 천체를 지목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뉴트리노가 암흑 물질의 주요 성분은 아닐지라도 우주론적 초기 조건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중대한 영향을 미친다. 예를 들어 우주가 팽창하기 시작했을 때 뉴트리노가 어떤 질량을 가졌는지에 대한 정확한 값은 초기 우주 물질 밀도의 총합을 결정하는 데 필수적이다. 뉴트리노의 질량이 크다면 이는 우주 배경 복사의 미세한 온도 변동 패턴에 영향을 미쳐 우주의 나이나 구성 성분에 대한 우리의 추정치를 미세하게 수정해야 함을 의미한다. 따라서 정밀한 뉴트리노 질량 상한선을 설정하는 연구, 예를 들어 플랑크 위성 데이터와 결합한 입자 물리학 실험 데이터 분석은 현대 우주론의 정확도를 높이는 데 필수적이다. 궁극적으로 뉴트리노 연구는 표준 모형 너머의 물리학을 탐색하는 최전선에 서 있다. 질량의 존재, 진동 현상, 그리고 잠재적인 마요라나 특성 등은 이 모델이 불완전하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들이다. 이 입자들은 우리가 우주에서 경험하는 네 가지 기본 힘 중 두 가지와만 상호작용하며 질량은 매우 작지만 0이 아니라는 사실 자체가 이 세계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다는 것을 보여준다.
뉴트리노 연구자들은 다음 세대의 검출기를 구상하고 있으며, 이는 현재의 수 킬로톤급 검출기를 넘어서 수 메가톤급의 대용량 탐지기로의 전환을 의미한다. 예를 들어 이탈리아 그란 사소의 레미보, LBE 프로젝트나 새로운 심해 뉴트리노 망원경 프로젝트들은 수십 년 동안 꾸준히 데이터를 수집하여 희귀한 사건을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포착하려는 인류의 끈질긴 노력을 반영한다. 결론적으로 뉴트리노는 단순한 유령 입자 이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들은 폭발하는 별의 비밀을 우리에게 속삭여주며 우주 진화의 격렬한 순간을 기록하는 살아있는 증거이다. 또한 그들의 미세한 질량은 표준 모형의 균열을 보여주며 암흑 물질과 암흑 에너지라는 거대한 우주적 미스터리를 해독할 수 있는 실마리를 제공한다. 뉴트리노 연구는 현대 물리학이 직면한 가장 도전적이고도 보람있는 탐험 중 하나이며, 이 보이지 않는 입자를 포착하려는 노력은 곧 우리 자신의 기원과 우주의 궁극적인 운명을 이해하려는 인류의 끊임없는 지적 갈망을 대변한다고 할 수 있다. 이 유령 입자에 대한 우리의 이해가 깊어질수록 우주의 베일은 한 겹씩 걷혀나갈 것이며, 우리는 우리 자신과 주변 환경을 구성하는 물질에 대해 근본적으로 새로운 통찰을 얻게 될 것이다.